이야, 지난번에요 우리 멸콩TV 했잖아요.
예, 했습니다.
대박 났어, 대박 났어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있을 수가 없다.
네,
다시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이게 또 만나게 돼서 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반갑습니다.
예, 예,
전국에 계신 멸콩 가족 여러분, 또 왔습니다.
예, 예, 네, 네.
옛날에 공부 못하면 왜 열외로 따로 공부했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막 모여가지고 예, 예.
못 오는 애들, 예, 과외, 과외 수업 이런 거 하느라고, 예,
과외 수업 다 교무실에 집합했는데 선생님이 딱 들어오더니 묵사발을 들고 들어오셔.
예.
예, 예.
묵사발을, 예, 묵사발을, 예,
야, 이 뭐냐? 어, 묵사발 알았어? 근데 그 제일 못하는 애가 딱 그거만 보면 감명 깊은 영화가 생각나요.
예, 예, 응,
뭐? 옛날 무기 출연한 적 있냐?
예.
아니요. 무슨 영화인데? 무기여 잘 있거라.
무기여 잘 있거라.
예, 묵.
아, 무기여.
아, 예.
아, 그게 그건 줄 알고. 허허이, 나 이거 진짜. 예, 예,
무기여 잘 있거라 영화. 그리고 이제 도화지 하나 싹 나눠주고 까맣게 칠했어.
예, 예,
야, 자기가 먹고 싶은 과일이나 음식 그 도화지에다 써.
네,
막 바나나, 사과 막 아까 그애 무기여 잘 있거라.
네,
까맣게 칠해 전면을.
뭐.
연마 뭐 먹고 싶은데 이렇게 까맣게 칠해자. 뭐야 이게? <laughs> 김이요. 못 당해요. 무식한 애들은. 그러니까 자, 공부 잘했어요?
<laughs> 예, 공부를 잘하기도 하고, 근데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예.
음. 공부를 잘하냐 못하냐 그 말은 안 맞아요.
예.
하냐 안 하냐 그 말만 맞아요.
아.
그러니까 공부하면 잘하고 안 하면 못한 거지, 공부 못하는 애는 없어요.
음.
안 한 애가 있는 거지. 그 증거로 제가 안 하니까 그냥 중간 가더라고요. 하니까 장학금 타더라고.
어, 그래요?
예, 예, 예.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빨리 알아야 될 게 뭐냐면은 대한민국은 절대 멍청하다는 말을 하면 안 돼요. 왜?
예, 그럴요.
전 세계적으로 대한민국 사람이 아이큐가 일 등, 이 등이에요.
똑똑하네.
아이큐가.
아.
우리는 유대인이 머리 좋은 줄 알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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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머리는 한국 사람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렇죠.
예, 그런데 왜 우리는 멍청하다고냐? 이것 때문에. 원체 영리한 애하고 비교를 하니까.
그렇지.
우리나라 여자들이 얼마나 이쁘냐면요. 아랍 사람들이 한국 여자를 보면 여자가 아니고 인형같이 이쁘대. 인형같이.
살아있는 인형.
그럼 그래가지고 막 훔쳐가려고 그런다는 거예요, 한국 여자가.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본인이 인형처럼 이쁘다고 생각하는 여자가 없잖아요.
예.
왜 그러냐? 이유가 맨 이영애, 김태희, 김혜수 막 이런 세계적인 미녀만 보고 보니까 자기가 못생겼거든.
그렇지.
예, 거기서 문제지. 그 증거 대드릴게요. 이세돌 아시죠? 이세돌.
예.
바둑두는 이세돌.
음.
그 형, 아버지가 바둑도요. 형님도 바둑도요. 집안이 바둑 집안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다 바둑을 가르쳤어요. 근데 세돌씨 형이 바둑이 약간 약한 거야.
음.
그러니까 아빠가 야! 너 안 돼. 멍청해. 너 바둑 그만둬. 공부해. 그래가지고 바둑 그만두고 공부해서 서울대를 나왔어요.
예.
내가 며칠 전에 만났다니까요.
어.
아이고. 그러니까 확실히 알아두세요. 우리는 멍청해도 서울대는 간다.
그런데 왜 못 가냐? 멍청해서 못 가는 게 아니고 안 해서 그렇다니까. 안 해서.
그렇죠.
그러니까 하기만 하면 잘한다. 그럼 공부 안 했죠?
그렇겠네요. 예. 아니, 바빠서 못했어요.
그렇지. 아예 안 했다니까.
예.
했으면 이 정도면 천재예요. 왜냐? 그 증거 대드릴게요. 요 개그 이런 거 하시잖아요.
예.
이 자료가 그 수만 개가 지금 머릿속에 입력돼 있잖아.
아, 네.
이게 사람입니까? 컴퓨터지.
사실 부부가 침대에서 자면 다리가 몇 개요?
네. 네 개.
참.
아, 아, 하나 더 있네.
네.
<laughs>
<laughs> 근데 그거 잘 몰라.
네, 잘 몰라요. 네.
자, 여러분, 예, 예, 학교 가면은 아버지 직업 얘기하잖아.
네. 그렇죠. 아버지 지금 뭐냐? 네.
높다. 우리 아버지 직업이 제일 높다. 뭐, 예.
네.
제일 높아?
네.
무엇이요? 그랬더니, 예, 공사장에 굴뚝에 피레 집 놓는 사람이에요.
<laughs> 비로지 제일 높은 데서 논다.
높지, 예, 예.
아, 그것도 일리가 있네요.
그리고 우리 아버지는요, 장관이고 뭐고 그냥 오셨다면 머리 벗고 앉아서 한두 시간 꼼짝 못해, 우리 아버지한테.
응. 네. 뭐?
뭐냐? 이발소요.
아, 이발소. 그렇지.
꼼짝 못하죠. 다 그때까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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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예, 끝날 때까지.
그 아버지 직업이 참 중요한데, 어떤 녀석이 학적부에 식량 확대 주식회사 회장이에요.
예. 예. 예.
뭐 하는데? 그러니까 뻥튀기 하신다.
예.
식량 확대하잖아.
아, 씨. 그렇지, 그렇지.
예.
펑 튀기면 그냥 한 대가 한, 한 가마니 돼버리잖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 두 배로 되잖아.
예.
이미자가 늦다가 나오면 삼이자가 돼. 이렇게 이제 두 배로 뿐이니까.
그렇지. 그, 저, 아버지 직업 나왔으니까 아주 중요한 얘기 제가 하나 해드리고 싶어요.
예. 예, 예.
예. 우리나라 사람들이 잘못된 생각 중에 하나가 대개 아버지가 하는 일이 자기 해보니까 힘들거든요.
예.
아들 안 시키려고 그래.
안 시킬라.
대개는. 근데 그 잘못된 생각이에요. 왜 그러냐면 제가 이런 명언을 만들었어요. 자식에게 물려줘라.
응.
물려줄 수 없는 직업이라면 당신부터 바꿔라.
음.
왜 그러냐면 일본 사람들이 한 말 중에 오뎅도 삼 대는 가야 제 국물 맛이 나온대.
어.
예? 그러니까 그 오뎅이 뭐예요? 그냥 어묵 넣고 물 넣고 저 무 좀 쓸어 넣고 그냥 끓이면 되잖아요.
이렇게.
그런데 그건 몰라서 그러지 제대로 된 오뎅 국물 맛이 나오려면 삼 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가만히 보니까 의사는 자식은 아무것도 안 가르쳐도 간호사는 돼요.
그렇죠.
왜냐면 맨날 아버지 진료하는 걸 봤으니까 의사 수준은 못 가도 간호사는 돼요. 판사, 검사, 변호사 자식들은요 사무장은 돼요.
그렇죠.
아무것도 몰라도. 왜냐면 솔직하게요 법조계는 한문을 많이 쓰거든요. 일반인은 그 책, 책 제목도 못 읽어. 그러나 그 아들은 그걸 뭐 어려서부터 봤으니까 얼마나 돼요. 목사 자녀는요 내가 키워보니까 아무것도 안 가르쳐도 전도사는 돼. 왜냐면 보고 들은 게, 아, 그러니까 손흥민이 왜 축구를 잘해요?
아버지가 죽으.
채!
만약에 배구 선수 아들이 축구했다? 그러면 그거 바꾸려면 쉽지 않죠.
안 돼, 안 돼. 예.
그죠? 차두리가 왜 볼을 잘 차요?
아버지가 차보군요.
그렇지. 차범근 씨가 볼을 잘 차니까 그 유전자가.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웬만하면 내가 하는 노하우를 자식한테 가르쳐서 물려줘라.
그렇죠.
그렇죠? 예, 그게 잘하는 길이다. 근데 대개 우리나라 부모들은 아, 자기가 힘들으니까 너 하지 마라 그러는데 딴 일도 마찬가지로 힘들어요. 그래서 가능한 한 물려줘야 된다. 예, 오케이.
그렇죠. 참 좋은 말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저도 우리 아버지가 웃겼거든요.
그러니까 그 유전자가 있다니까 이렇게 엄마가.
우리 엄마가 더 웃겼고. 예. 그러니까 내가 안 웃길 수가 없어.
그렇지. 가만 있어봐. 아빠가 키가 컸어요? 엄마가 컸어요? 두 분 다 컸어요? 두 분 다 적었어요?
둘 다 키가 없어.
아, 두 분 다 적으셨어요?
예.
아하.
그게 내가 작아야 당연한 거지.
예, 그렇지, 그렇지. 아빠.
내가 크면은 아버지나 엄마가 둘 중에 육갑 떠는 거 아니야?
그치. 아니, 그건 엄마가 그건지 아버지가 그런 건 아니지. 대개 그랬다면은, 그죠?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내가 마누라를 큰 부인을 두었잖아. 그죠? 그러니까 내 자식들이 커졌잖아.
커, 커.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내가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참말로 이 아버지 직업이 중요해요.
예. 예. 아빠 직업이 중요하다. 예, 예, 예.
예. 왜냐면은 붕어빵 주인이다.
예. 예.
그래서 엄마가 붕어빵이면은 아버지는 뭐 대구빵이요?
그렇지.
예. 그러니까 예, 붕어빵으로 나와야지.
또 붕어빵 나와야지. 예. 예, 예, 예.
참 중요한 거예요.
예.
우리 아버지는 왔다라는 거야. 뭐 합니까? 그랬더니 뭐 하시냐? 국회의사당의 경비야.
응.
높은 사람이면 다 경례. 아, 그래서 아버지 직업에 대해서 불만을 갖지 마라.
오. 예.
아, 아 요새 뭐 그냥 신당도 만들고 어쩌고 뭐 당 여러 개 만든 게 생겼잖아요.
예.
예, 근데 당이 많으면은 저 혈당으로 죽어요.
당이 많으면, 그렇지, 그렇지.
어, 저 조각, 어, 그러면 그래서 내가 얘기했잖아.
당이 많으면 당뇨, 당뇨. 예, 당뇨. 예. 예.
이 당 저당 벌써 몇 개야.
예.
누가 나와도 당 만든다. 누가 나와도 당 만든다.
예.
그 당 이름을 내가 지었잖아.
예.
사람들 참 좋아해.
예.
그때 만든 당 이름이 뭐냐?
예.
납골당이야. 응.
<laughs> 납골당 이제 죽어서 가는 거?
전부 죽어야지. 예.
아하, 그렇구나.
근데 우리 지구본 아시오?
예. 지구본.
응, 동그란 거.
예, 예, 지구본. 어, 그렇죠.
이십삼 도 오부가 삐딱해요.
그렇지. 약간, 약간 기울었죠.
그게 이십삼 도 오부야.
예, 예, 예.
육 학년 사반 교실에서 지리 공부를 했어.
예, 예.
지구본 딱 교탁에다 놓고 장학사가 왔어.
장학사가. 오호.
조사.
아, 이제 공부하는 중에, 예, 예.
어, 호는 중에 따오도 지구 삐딱하니까 장학사.
예.
여기 나온 사람이 다 무식해.
예.
삐딱하니까 장학사 선생님 보고, 선생님, 뭐 지구본 이렇게 삐딱해요.
예.
고장났구먼.
예.
어? 그러니까 선생님도 모르거든.
예.
아유, 나 들어올 때부터 이렇게 휘었던데요.
예.
교장실에 있는 것도 이렇던데요.
네.
교부실도 이렇고 다 이게 휘었다 이거야.
네.
어, 그러니까 누가 밟았구만. 어?
누가 그랬어? 그러니까 아, 아까부터 그대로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뒤에 따라오던 선생님이 아유, 국산 다 그렇지 뭐.
예. 아, 이런, 예.
지금 예를 들어서 다 바보야. 요즘 우리 지금 바보가 많어.
그 전에, 전에 사람들은 지구가 평평하다고 생각했잖아요.
예. 그래요.
그렇죠? 어, 평평하잖아요.
예.
그런데 이게 잠깐은 평평한데 이게 길게 보면은 둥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은 그렇게 멀리 갈 수가 없으니까 가면 지구에서 떨어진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다가 나중에 지구가 둥글다는 걸 발견을 했어요.
예.
아니다, 지구는 둥글다. 그러니까 뭔 소리냐, 지구는 평평하지 뭔 둥그냐.
오케이.
자, 결국 둥글어요, 평평해요?
둥글어요.
그렇죠? 그런데 평평하다고 생각한 사람들의 생각이 틀린 걸 그 사람들 알았어요, 몰랐어요?
몰라요.
몰랐죠? 이와 같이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이 얼마나 모르는 줄을 사람들은 모르고 사는 거예요.
그래요. 아, 지구가 왜 둥그냐 내가 삼 년 연구했습니다.
예. 예. 삼 년요.
왜 둥그냐?
그걸 또 삼 예.
구두 뒤쪽 다는 거 봐.
예.
옆에만 달잖아.
예.
둥그니까. 몰랐지요?
어, 그, 어, 그 예리하네.
구두 뒤쪽이.
그죠? 그, 그러니까 이게 잘은 표가 안 나지만 약간이라도 휘었으니까, 그, 호호.
응. <laughs>
어, 그 구두 뒤축이 기울게 닳는 것만 봐도 지구가 둥글다는 걸.
지구가 둥글다.
근데 이거 왜 그런 거 있잖아요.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
가.
그죠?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 그러니까 열 개 다 알 거 없어. 뭐만 하면 알아요.
그러면, 응.
하나만 보면 알아. 그런데 꼭 그런 게 아닌 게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 그러니까 하나 알으면 열을 알 수도 있지만 열 알아도 하나 모를 수도 있다. 이렇게 하나 양면성, 이렇게 양면성.
있다.
양면성을 갖고 해야 돼. 예. 그러니까 지금 예를 들어서 계속 우리 뽀빠이 형님은 아, 나는 키가 적다 그런 의식이 좀 있어.
그래요.
그죠? 그런데 되돌리면 나보다 적은 사람들도 어마어마하게 많어. 다 주석기더만.
그러면, 예.
그죠? 그러면 크잖아, 나도.
아, 뭐, 나폴레옹도 나보다 작았고, 등소평도 작고, 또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의 작가 미첼 백삼십팔이요.
그렇죠? 그렇지. 예.
그럼 내가 장, 장인이야.
허허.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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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예, 그러니까 기죽지 마요.
예.
키 작은 남도 기죽지 마.
예.
예?
그러니까 왜 이런 말 있죠? 오늘은 내 인생의 가장 늙은 날이야.
그래요.
그죠, 그죠? 어제보다 오늘 늙었잖아. 그죠? 제일 늙은 날. 근데 되돌리면 오늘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이야.
아, 맞습니다.
그죠? 내일 가면 오늘이 더 젊은 날이잖아.
정답. 뭐야?
어쩌면, 어쩌면 똑같은 날인데 같은 날이 오늘은 내 인생의 가장 늙은 날도 되고 오늘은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도 되고, 문제는 내가 어느 관점을 보고 사냐 그 얘기요.
그래요. 그 맞습니다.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의 작가 미첼이 그런 말 했어요.
에, 에, 에.
매일 아침엔 내일 아침에 해가 뜬다.
그렇지. 내일 아침에 내일 아침에 해가 뜬다.
어제 거 뜨는 거 아니고 뭐야.
그렇지, 그렇지. 어저께 어저께 떴으니까.
희망, 희망.
오케이.
우리 멸, 멸콩 여러분들 희망을 갖고
예. 오케이. 제가 며칠 전에 그 이제 목사님들 모아놓고 한번 이렇게 저 기도회를 했어요.
예.
근데 목사님들만 모아놓고 하니까 그 조금 그 그래서 교인들도 같이 와서 하자 그래갖고 막 많이 왔어요.
예. 예.
꽉 차게 오셨는데 이분들을 어떻게 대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갑자기 대전에 혹시 성심당이라고 아세요?
빵집, 아, 내가 어릴 때 거기서 놀았어요. 그래서
뭔 야단이요.
성심당 빵집에서 데이트도 하고.
호호, 아, 그 빵집에서 진짜 맛있어요.
예.
그 집 빵이요.
맛있어.
그래서 전국에서 오시는 분들 그 빵을 먹게 하려고 제가 그냥 잔뜩 사다가 입구에다 깔아놨어요.
예.
딱 보니까 사람이 세 가지가 있더라고. 아이고, 이런 일에 많지는 않지만 나도 좀 보탬이 되겠습니다 하는 분이 계시고, 그냥 있으니까 빵을 잡수는 분이 계시고, 호주머니다 다 넣어가는 분이 계시고.
예.
그 짧은 순간에도 그분의 성향이 드러나는데 길게 보면 어느 분이 제일 잘 될까요?
예. 제일 처음에 분?
제일 처음에 분. 그렇죠. 제가 왜 이 얘기를 들으냐면요, 우리는 욕심이 막 호주머니에다 넣고 먹고 싶고, 물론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마음보다 뭔가 이렇게 그 성경에 이런 말이 있어요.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복이 있다.
당연하죠.
오케이.
예.
아, 그래서 내가 몸으로라도 이렇게 좀 이렇게 헌신해 주는 거, 이것도 굉장히 복된 일이다.
그렇습니다. 우리 멸콩 티비를 앞으로 장장합니다.
예. 예.
왜냐하면 뽀빠이와 함께 전국 노래자랑을 우리 멸콩에서 할 예정이고, 아, 또 옥류관에서 냉면 만들려고 오셨어요.
어. 그렇죠, 그렇죠. 평양 옥류관.
예, 우리 회원 됐어요.
예. 아, 그분이.
예, 그래 그날 오백 명씩 냉면을 무료로 줍니다. 옥류관 냉면을.
아, 거기 오면 냉면을 줘요.
예, 무조건 오백 명.
어.
참, 얼마나 좋아요. 예, 정말 여러분들, 예, 멸콩티비 기대하십시오.
오, 그래요. 그래요. 기대가 됩니다. 아, 좋아요. 어.
거지 할 사람은 아들이 거지를 할 수가 없잖아. 직업을 물려줄 수가 없으니까.
음.
예, 그래, 너는 내 직업을 하지 마라 이랬다, 거지가.
음. 아, 근데 그 참 제가 볼 때 이제 지금은 좀 바뀌었는데 옛날에는 솔직히 예, 참 이분들이요 매너가 있어요. 저희 집은 방앗간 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이분이 와서 이제 식사를 와서 하는데 첫째 매너가 밥 먹을 때 안 오셔.
음.
밥 상 내갈 때 오셔.
아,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지금 우리도 안 먹었는데 밥 달라면 안 되잖아요.
예.
아, 이분들도 참 예가 있구나. 상 내갈 때 와서 남은 거니까 좀 달라 그 말입니다.
예.
두 번째, 매일 안 와요. 뜨문뜨문 와요.
예.
그것이 매일 와 달라면 또 부담스럽잖아요.
지키고.
그렇지, 그렇지. 갖고 이제 아빠하고 아들하고 계속 이렇게 이제 다니면서 얻어먹는데 불이 난 거예요. 어떤 집이.
어.
집이 불이 확 타니까 막 불나 타니까 아빠가 아유 아빠 아빠 저 불났어요 불났어요. 근데 참 우리는 집이 없어서 불날 집 없어서 감사해요 감사해요 그런 거예요 아들이. 그랬더니 아버지가 다 네 애비 덕이다.
그 별독이 다 있네요. 근데 옛날에도 김영불이라는 애가 있었어요.
영불, 영불, 예,
애, 그 동네 예, 아버지가 애가 올 땐 됐는데 안 와.
예, 예,
그러니까 밖에 나가서 아들을 찾는 거예요.
예, 불이야,
불이야, 불이야, 불이야. 그러니까 다 나와.
예, 예.
불났다고. 아들 이름 불렀는데 아버지는 영불이.
아, 걔 이름을 그렇게 줘가지고 우리 교인들은요 습관을 이렇게 들여놨어요.
예, 예.
이게 휴지를 버리잖아요. 그럼 벌금 천 원 내요.
어.
어, 본인이 자진 납부해야 되고 아니면 누가.
그렇지.
그 다음에 휴지를 받는데 안 좋아요? 그러면 또 벌금 천 원 내야 돼요. 예. 그래서 절대 휴지를 못 버리게 하고 눈에 띄는 휴지는 죽게 하자. 이 작은 습관이지만 교회에서 훈련을 시키 지금 나라로 확산시켜 가고 있어요.
아, 그게 더 크게 되려면 그걸 다 주워서 잘 없애는 사람, 줍는 사람, 그 사람은 돈을 주면 돼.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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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람한테는 돈을 주자고요?
받은 돈을.
받은 돈을?
예.
아, 그, 어.
그러면 안 버려.
아, 그렇지, 그렇지.
예, 예.
근데 이제 저희는 그냥 벌금 천 원 많지는 않지만 내면 다 하나님께 이렇게 이제 올리거든요.
그러면,
<laughs> 그러면 천당 가면 이 사람이 헌금이 이렇게 하늘에 이제 보화가 쌓여 있어요.
예.
왜 이렇게 보화가 많나 봤더니 휴지 버려서 낸 벌 보화요.
예.
예, 예. 어, 근데 어떤 사람은 또 보화가 없어요. 왜 이렇게 봤더니 안 주워서 낸 보화요.
그래요.
재밌죠?
그래, 재밌네.
아, 이 작은 거지만 이렇게 좀. 그 다음에 제가 지하철을 이제 요즘에 많이 타고 다니거든요.
예.
사람들이 깜짝 놀래. 어우, 어떻게 목사님이 지하철을 타세요? 근데 그것도 좀 가슴에 좀 놀란 게, 아니 왜 내가 지하철 타면 안 되나? 이 사람들 인식에 유명하고 이런 분들은 지하철을 타면 안 되는 걸로 인식이 돼 있어.
예.
그래서 내가 바꿔야 돼. 아, 좀 높은 분들도 지하철을 타면 좋겠다.
그렇죠.
예, 국회의원들도 지하철. 네, 그래서 여러분 내년 사월 십일 총선인데 여러분 찍을 때요, 가끔 지하철 타는 의원을 찍으세요.
그렇죠.
나는 좀 대통령 만나면 얘기도 해주고, 대통령도 가끔 좀 이렇게, 예, 뭐 매번은 어렵지만 가끔 지하철 좀 타면 일반인을 만나잖아요. 청와대에 올라오는 보고는 제가 볼 때 다 좋은 보고만 주로 올라와요. 그리고 이게 좀 잘못된 것도 많아.
예.
그러나 백성 속에 듣는 그 소리는 굉장히 좋은 소리가 많아요. 그 중에 한 분이 누구냐? 박정희 대통령이요.
그래요.
전주를 갔어요. 네. 전주를 가가지고 뭘 보고 아침에 해장국을 먹으러 갔어요. 그러면 솔직히 대통령이 뭘 먹으러 가면 미리 가서 조사하고 막 안전장치하고 막 그러잖아요.
맛보고.
그런데 이분이 그냥 간 거야. 그러니 대통령이 그냥 올 리가 없잖아요.
예.
근데 그 해장국집 할머니가 전주에서 아주 유명한 욕쟁이 할머니. 근데 그분이 나쁜 게 아니에요. 그냥 저 어렸을 때 나는 그게 표준말인 줄 알았어요. 썩을 놈. 그냥 우리 엄마는 입만 열면 썩을 놈이야. 그게 표준말인 줄 알았어.
예.
보니까 나중에 욕이더라고. 약간 안 좋은 말. 그러니까 이 할머니도 그냥 습관이 돼가지고 딱 보니까 박정희고 똑 닮은 사람이 거기 앉아 있는 거야.
음. 음.
식당에 아침에. 근데 박정희 대통령이 오실 리가 없잖아요.
올 리가 없지.
그렇죠. 어떻게 그 시간에 연락도 없이 오냐고.
예.
그러니까 이분이 딱 보더니 아따 이 새끼 박정희하고 똑 닮았네 그런 거야.
욕했겠네. 걔 죽었다.
그랬더니 비서관들이 막, 그러니까 대통령이 참, 난 박정희 대통령이 훌륭한 게 얘기하지 마라. 그 욕을 듣고 웃음으로 넘긴 거예요. 이렇게 대통령은 내려와서 나쁜 의도가 아니고 그냥 농담식으로 하는 재밌는 욕도 듣고 그분들이 하는 말도 듣고 이렇게 해서 좀 높은 사람들이 내려오는 그런 삶을 살아야 나라가 좋아지지.
월서! 예!
그렇죠?
아유, 정말로 웃음이 필요해요.
예.
그래서 웃지 않는 놈하고는 동업하지 말라 그랬어.
어, 그래요, 그래요.
그런 놈하고 하면 재수없고 안 돼.
예. 예.
그래서 배꼽 빠지게 웃는 놈하고 동업을 해라.
그렇지.
예, 그래야지 서로.
순수하다는 거잖아, 그 마음이. 예.
그럼요.
우리 이제, 이제 나이 먹어서 그런지 이게 뭐 제가 지금 초등학교 졸업한 지가 뭐 중학교 졸업한 한 오십 몇 년 훌쩍 지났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동창들이 잘 모여요.
예.
근데 한 애가 자꾸 나하고 사진을 찍자는 거예요.
예.
하고 아가하고 셀카로 딱 찍었어요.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한 번은 테레비를 딱 보는데 제가 테레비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하고 보다가 야, 저 장 목사 내 친구야 그런 거요. 그러면 아유 맞아요 맞아요 이래야 되는데 에이 무슨 목사님이 아빠 친구요.
예, 예. 그래.
그러니까 걔가 볼 때 도저히 지 아버지가 내 친구 같지가 안 느껴진 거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어쩌 싶어라. 내가 뭐 언제 동창이 만나면 내 사진. 그래서 사진을 찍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속으로 그랬어요. 야, 너 삶 좀 바꿔라. 네 삶을 좀 바꿔서 네 삶이 장 목사님하고 참 친구처럼 느끼게 살아야지.
그렇지.
도저히 친구같이 안 느껴지게 살면 네가 좀 잘못 사는 거 아니냐. 그렇죠? 자, 지금 얘기한 대로 솔직히 이 멸콩티비 보면서 못 웃으신다. 그건 우리가 못 웃긴 것도 있지만 못 웃으시는 여러분 문제도 있다는 건 아세요? 여러분 지금 다 어떻게 보면 뭐 다 돈도 중요하고 중요하지만요. 웃으세요.
웃으세요.
그럼 웃어서 건강해야 돈도 있고 건강해야 옷도 있고 건강해야 차도 있지. 내가 며칠 전에 그 어떤 유튜브 보고 너무 마음이 아픈 게 이분이요. 세계적인 미스 코리아 같이, 미스 코리아 아니고 미스 인도인가? 어마어마한 이뻐요. 그냥 얼마나 저 좋은 신랑하고 만났겠어요?
예. 예.
집이 으리으리해. 막 청와대 같이 으리으리해요. 청와대보다 더 좋아 아주. 그 다음에 옷도 으리으리해요. 차도 뭐 일반인이 볼 수도 없는 차예요. 너무너무 좋은데 아파서 병원에 누운 거예요.
아유.
집이 다 필요 없어. 그냥 병원 한 칸이고 옷 다 필요 없어. 환자 가운이고 자동차 다 필요 없어. 휠체어고 음식 다 필요 없어. 병원에 주는 물밖에 못 먹어. 반반. 그리고 며칠 있다가 죽은 거요.
아이고.
근데 그걸 가만히 보면서 저게 남 얘기가 아니다. 오늘 이 방송을 보는 여러분도 한번 돌아보세요. 지금이야 내가 건강하니까 막 뭐 이거 차도 내 차고 뭐 집도 내 집이고 옷도 내 옷이고 다 좋아요. 근데 이달아 나중에 아파서 들어놓으면은 그게 무슨 의미가. 그러면 이분이 한 말이 하하, 남만 위해서 살지 말고 남을 위해서 살아야 되겠구나. 그게 이제 그분이 마지막 죽으면서 유언이에요.
좋은 말이네.
유언. 예.
그 사람다운 사람이네.
그럼 그럼 그럼.
예. 정말 좋은 말인데요.
예.
예.
자, 오늘 또 짧은 시간이지만 아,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행복한 시간 가졌고요. 근데 걱정할 거 없어요. 왜냐하면 이게 방송 끝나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또 계속 만나서 이렇게 할 거예요.
계속 하니까요. 자,
대한민국을 즐겁게. 뽀빠이 이상용
네, 장경동 파이팅!
파이팅!
고생하셨어요.
예.
우리들이 내일까지 할 수 있어.
<laughs>
저기.